안녕하세요, 채원입니다. 네, 제가요 지금 찜질방에 와 있어요. 찜질방. 네, 옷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로데오 랜드. 네, 저리가. 네, 로데오 랜드 찜질방이에요. 대전. 네, 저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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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엇일까요? 네, 찜질방에서의 땡땡땡땡 소개를 할 거예요. 바로 땡땡땡의 주인공은 이 미니어처들이죠. 이 미니어처들. 네, 이 미니어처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먼저 만드는 영상은 올리지 않을 거고, 왜냐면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불편할 수 있으니까 만든 영상은 차마 못 올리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올리는 영상 말고 그냥 소개하는 영상, 찜질방에서의 미니어처 소개라는 제목을 품고 네, 영상 올리도록 할 거예요. 네, 먼저 잠시만요. 네, 재채기가 나와가지고. 네, 먼저 물감입니다. 이렇게 아크릴에 워터 물감 이렇게 많이 있고, 네, 그 다음은 레진 주제 경화제 주제네요. 반대로 말했어. 어차피 똑같은 거지만. 아, 제가 한 손으로 들고 있기 때문에 손이 너무 아프네요. 톤 체인지. 이건 버터 표현제입니다. 동글돌 감싸져 있죠? 네, 이거는요, 그거 뭐지? 그 토스트기인데 이거는 미니어처 뭐 식빵을 여기다 넣어서 하려고 해요. 이건 천정. 이걸로 색을 입힐 거고, 세공봉, 밀대, 이건 생크림 표현제, 부, 도트봉. 이건 도트봉인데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. 아직 제가 이런 세공봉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걸 어디서 파는지 몰라서 구매를 아직 못했고, 핀셋. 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 판판하게 피거나 그럴 때 쓰는 거. 이건 칼. 아주 위험한. 네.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찜질방에 와 있는 상태여서 네, 영상이 길지는 않고 짧게 끝났네요. 네, 그리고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고, 앞으로도 영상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많이들 시청해 주시길 부탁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찜질방에서의 미니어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